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아멘. 어, 예전 어느 방송에서 어, 다큐멘터리를 방영을 했는데 제목이 휴먼 다큐 사랑이라는 음, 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너는 내 운명이라는 제목의 프로그램이었는데 어, 사랑이라는 주제로 여러 실제적인 이야기들, 그 실화의 이야기들을 소개해 주면서 또 시청자들의 마음을 또 깊은 감동을 주었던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이야기, 사랑의 이야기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는데요. 서영란 씨는 대학생이었고 또 정창원 씨는 아홉 살 연상의 대형마트에서 생선 코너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나이와 학벌 차이를 극복하고 사랑에 빠졌어요. 주변의 반대와 또 남자의 그 열등감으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을 당하기는 하였지만 그 사랑이 더 깊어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서영란 씨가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 이 간암 말기 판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직장을 그만두고 헌신적으로 이 년 동안 병실에서 함께 지내면서 이 여자를 위해서 병 간호를 했지요.
항암 치료로 인해서 머리가 다 빠지게 되자 이 남자는 똑같이 삭발을 하기도 했고요. 또 대소변을 못 가릴 정도가 되자 손수 직접 그 모든 뒤처리를 다 감당을 하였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시한부 인생이었지만 이 두 사람은 결혼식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결혼식을 앞두자, 앞두고 며칠 있다가 이 서영란 씨의 이 병세가 너무 극도로 악화되면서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십 년의 세월이 지난 뒤에 이 방송에서는 이 남자를 찾아갔어요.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이 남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아직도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홀로 지나고, 지내고 있는 그 남자를 만나게 돼요. 이 다큐멘터리를 본 한 유명 가수가 너무 유명한 곡을 썼는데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라는 곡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곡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감동을 나눴지요. 이렇듯 누군가를 끝까지 사랑하고 또 누군가의 곁에서 함께 해주는 사랑의 이야기가 얼마나 큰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깊은 사랑의 이야기가 있지요. 바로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해주고 끝까지 지켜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한 곡의 노래가 나왔다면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를 통해서는요, 수천 곡, 수만 곡의 그 노래가 지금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너무 깊고 깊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의 길을 따르며 끝까지 사랑을 보여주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의 그 숭고한 사랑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그것을 본음 삼아서 본을 받아서 우리 또한 사랑을 실천하고 나눌 수 있는 귀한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그 석상에서 있었던 이야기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끝까지라는 단어의 원어는 에이스 텔로스입니다. 에이스 텔로스. 이거는 시간적으로는 끝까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원까지, 끝까지. 그리고 이거는 공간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완전하게, 빈틈 조금도 없이 완전하게 충만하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조금의 빈틈도 허용하지 않는 완전히 채워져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의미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 영원토록 사랑해 주시고 완전하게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과연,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먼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장로님께서 그렇게 기도해 주신 것처럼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사랑을 기억하게 되면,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면 우리가 몸둘 바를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가장 낮은 그 마음까지 내려오셨거든요. 나의 가장 낮은 그 삶의 자리까지 예수님께서 내려오셨거든요. 내, 내가 들춰내기 싫은 그 가장 낮은 그 모습, 나의 더럽고 추한 모습까지 내려오셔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 그 예수님의 사랑을 떠올리면 우리가 몸둘 바를 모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후에 옷을 입고 다시 앉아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아느냐? 지금 제자들은 어리둥절한 거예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일이지? 예수님 왜 저러시지? 어리둥절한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주인의 발을 씻기는 일은 종들 중에 가장 낮은 종이 감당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이것은 한 번도 보지 못한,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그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왜 저러는지 그 이유를 제자들은 전혀 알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 의미를 아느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옛날 조선시대에 그 양반, 주인 되는 양반 집에서 갑자기 그 주인이 그 여러 종들 중에 가장 낮은 종, 그 종 앞에 가가지고 그 주인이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을 꿇고 그 종의 발을 씻겨주는 그 상황과 똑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방글라데시에 있을 때 그 방글라데시는 아직도 그 신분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집의 종이 그 주인에게 와서 아침 문안 인사를 합니다. 그, 그 인사하는 모습을 제가 유심히 봤거든요. 어떻게 인사를 하냐면 무릎을 꿇고 자기 입에다가 손을 대고 그 손을 다시 주인의 발에다가 대요. 이게 아침 문안 인사예요. 아직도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주인이 그 종 앞에 무릎을 탁 꿇더니 그 더러운 종의 발을 벗기고 깨끗하게 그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있을 수 있는 일이겠어요? 그 당시 문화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옷자락을 걷어붙이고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가지고 나오는 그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앞으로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예수님이 무릎을 꿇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의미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어거스틴은 이 장면을 보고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사랑은 남을 돕는 손을 가지고 있고 가난한 자에게 달려가는 발이 있으며 불행과 부족함을 보는 눈이 있고 사람들의 한숨과 슬픔에 귀 기울이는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모습입니다. 마치 우리 앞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바라봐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장 낮은 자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랑의 정의를 지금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직접 느껴보도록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도 너무 놀라운 사건이지만 그 주님께서 우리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더러운 모습을 씻겨주시는 것은 더더욱 놀라운 일이다라는 것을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낮아지는 마음으로 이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어떻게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의 모든 기득권, 우리의 모든 체면, 우리의 모든 지위와 신분을 다 내려놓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 순간만큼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사랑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 앞에 내가 무릎을 꿇는 그 마음가짐으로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보다 상대방을 더 배려하고 그 상대방을 더 존중하는 희생의 마음이 있어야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은 쉽잖아요. 실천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내 생각으로는, 내 마음으로는 상대방 앞에 내가 무릎을 꿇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너무너무 어려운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사 절 말씀인데요. 너희도 서로를 발을, 서로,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옳으니라. 이 옳으니라의 기준은 누가 볼 때 옳은 것이에요? 우리가 볼 때 옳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실 때 옳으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는 내 생각과 내 판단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시기에 옳으니라. 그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있는데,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지? 아, 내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나? 내 판단을 가지고, 가지고 있나? 나는 요 정도만 사랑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는 요 정도만 희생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이 판단을 가지고 그 사랑을 실천하고 있나? 그런데 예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준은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옳으니라. 아, 그렇구나. 저 사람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셨구나. 예수님이 보시기에 옳으니라. 인정될 만큼 나는 희생하고 나는 사랑을 해야겠구나. 그 마음가짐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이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판단으로 했겠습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아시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지 아시잖아요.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 내 마음의 구석구석 그 자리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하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이 보시기에 옳으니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 이웃을 섬기시고 내 가족을 섬기시고 또 이 세상을 섬기며 나아갈 때 예수님의 사랑이 온 천하 가운데 드러나고 또 귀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씻겨주신 그 제자들 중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배신할 가룟 유다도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아 넘길 것을 다 알고 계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에게 떡 한 조각 떼어서 입에 넣어주시고 가룟 유다의 그 발을 똑같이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씻겨 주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자신을 배신할 원수까지도 사랑하자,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 원수까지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배신자가 나에게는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지만 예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을 용납하고 기다려주고 용서해 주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정치판이 요동을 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당이나 야당이나 할 것 없이 이 정치인들 세계 중에서 가장 욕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신의 유불리에 따라서 배신하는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배신하는 사람들은 어느 당이건 그 정치인의 세계에서는요, 매장을 당합니다. 그 배신자라는 그 꼬리표가 평생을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원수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끝까지 기다려주셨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 주셨다라는 거예요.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서 사랑하도, 사랑해도 어려운 일이지만 이 원수까지 사랑한다는 얘기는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것 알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내가 과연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 과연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있는 그 원수까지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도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제자들 앞에 나와서 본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을까요? 세상에서는 그런 사랑을 찾아볼 수 없다는 얘기예요. 가장 낮은 자리까지 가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은 세상에서 이뤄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유일하게 담아낼 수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경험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서만 나타낼 수 있는 매우 고귀하고 숭고한 사랑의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사랑은요, 목숨 걸고 하는 사랑이에요. 목숨 걸고 하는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느 정도까지 사랑해 주셨죠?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죄인된 우리를, 원수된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사랑해 주셨죠? 목숨 걸고 사랑하셨잖아요. 그냥 말만 한 게 아니라, 생각만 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을 정도로 목숨 걸고 하신 거예요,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행해야 될 사랑의 깊이는요, 목숨 걸고 하는 사랑이에요. 아, 사랑 한번 해야지. 하라고 하니까 해야지. 남들 하니까 나도 저렇게 해야지. 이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목숨 뭐냐면 내 생명 다해, 내 목숨 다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가정을 사랑하고 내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깊이까지 우리가 들어가는 사랑의 실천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과 조롱하는 원수들을 향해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신을 배신하고 떠나는 모든 제자들을 향해서 저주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돌아가는 발걸음이 평안한 걸음이 되도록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자신의 우편에 달려있는 그 강도를 향해서도 이 사랑의 음성을 전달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원수된 이 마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그 넓은 마음으로, 깊은 마음으로, 생명 다하는 마음으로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죄성이 많고 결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우리가 감히 바라는 것보다 훨씬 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납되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목숨을 건 사랑, 끝까지 함께 하시는 그 사랑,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 사랑, 완전하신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생명 다하여 죽으심으로 주님의 사랑을 확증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멈추지 않는 사랑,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끝까지 다하는 그 사랑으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그 끝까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이 감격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원수까지 사랑하신 그 이유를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인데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다는 얘기는 그 본을 따라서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의 길을 따르며, 사랑의 본을 따르며, 십자가의 본을 따르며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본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있어요. 바로 십칠 절 마지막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어려운 거 알죠? 이 사랑을 실천하는 거 참 어려운 거 알아요. 우리도 알고 예수님도 알고 계세요. 이 험악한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서 사랑을 실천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생명 다해 사랑하는 거 너무 힘든 걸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을 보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복받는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이 실천될 때 우리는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평강의 복을, 우리 영혼의 평안의 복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행복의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거하는 모든 자리 자리마다 웃음꽃이 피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 넘치는 복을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심령 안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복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천국의 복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우리 공동체는 더 이런 복들로 충만히 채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지쳐있는 심령들이 이 공동체로 찾아올 수 있도록 이 복을 그리워하며 이 사랑에 목말라하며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의 본을 따라서 실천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길을 따르며 끝까지 그 사랑을 보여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사랑을 나누고 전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자리, 나에게 아픔과 상처 주는 그 사람을 향해서도 나아가서 생명 다하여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로, 그 넘치는 은혜로 우리를 주의 품에 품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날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가장 낮은 자리로 낮아지시고 우리를 생명 다하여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꾸만 자꾸만 높아지려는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의 겸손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누군가를 생각할 때 주님께서 유다에게 손 내미셨던 그 사랑의 손길을 떠올리게 하셔서 우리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너무 딱딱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끝까지 나아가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물며 우리를 향해서 상처 주고 아픔을 주는 그 원수를 향해서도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예수의 길을 따르며 끝까지 나아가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